자, 이제 429번인데 일단 A를 보면 하나 giving, given 이렇게 돼 있거든. 문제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는 능동, 그 다음에 야는 수동이야. 예외가 항상 있다 그랬어요. 어떤 예외냐면 지금 보는 것처럼 수여동사야. 자, 수여동사의 구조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근데 얘가 능동일 때는 간목, 직목이 뒤에 오지만 얘가 만약에 수동이 되었다. 자, 수여동사가 과거분사의 수동이 되면 간접 목적어가 앞으로 가지. 이렇게 주어로. 그럼 그 뒤에는 직접 목적어가 뒤에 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됐지? 자, 이럴 때 이제 이 a presentation입니다. 얘가 목적어야. 이게 직접 목적어란 말이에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given 하면 수동이 되면 발표를 받는 입장이고 giving 하면 발표를 하는 입장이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이 when 다음에 주어하고 비동사 생략되는 거 이것도 우리가 했고, 그지? 그렇다면 생각해보자. 기억해 볼 만한 게 몇 개가 있다. 발표를 할 때가 되나 발표를 받을 때가 되나? 발표를 할 때가 되겠죠. 왜? 그 뒤에 바로 audience, 청중과의 접촉 이렇게 했으니까 할 때가 됩니다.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 for example이니까 이거는 부사구다. 이거는 컴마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괜찮아. 근데 뒤로 쭉 갔을 때 요 is가 동사이가, 그지? 이 동사니까 이 앞자리는 당연히 뭐가 돼? 이 동사가 되면 안 돼. 한 문장에 동사 두 개 절대 못 온다. 모든 시험 문법 문제의 시작은 동사 찾기야. 알겠어? 동사를 찾아놓고 문법 문제를 풀어나가야 돼. 그럼 지금 같은 경우 is를 찾고 나니까 keep은 안 되는 거라. 그러면 당연히 누구겠노? keeping. 얘가 동명사가 주어가 돼서 동사는 단수. 그 다음 and나 but, or가 나오면 일단 뒤쪽을 먼저 봐야 돼. 왜? 여기가 원형이고 이게 ing이가. 그러면 뒤쪽에서 힌트를 얻어서 앞쪽으로 가가지고 ing나 원형이 있는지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보니까 to pick up이라고 해서 이 부정사를 붙였어. 이 앞에 it이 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가주어다. 그러면 요거는 진주어가 안 되겠나, 그지? 그럼 이 to를 썼지만은 and 뒤에는 원래 to를 써도 되고, 그지? to를 생략해도 되잖아, 그지? 그럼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좋은 생각은 두 명이나 세 명의 멤버를 뽑아. 그리고는 그들과 eye contact을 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둘 다 동사 원형이 돼야 돼. 그러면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 다음 자, 430번을 가보자.
대명사에 대한 문제다. 자, 밑줄을 치든 아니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든 어떻든 간에 대명사 문제가 나왔을 때 self라고 하는 재귀대명사가 나오면 반드시 주어하고 목적어의 equal 관계를 형성해야 돼. 가령 많은 사람들, 이게 지금 주어 아이가, 그죠? 그러면 이 주어의 자신을 받아가면 셀프를 붙여야 돼. 만약에 여기 them이 답이 되려면 이거는 분명히 앞 문장에 다른 어떤 이들이 있어야 돼. 그래야만이 them을 써. 항상 셀프는 그 본 문장 속에 있는 것을 받아갈 때 쓴다. 그 지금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멀리 자신들을 밀어붙이고 있다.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is가 되는 이유가 요 until 때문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 may와 같이 주절에 조동사가 있다. 주절에, 그지? 주절에 주어 다음에 will이나 can이나 또는 지금처럼 may나 자, 이런 조동사가 있고 if나 unless나 지금처럼 when이나, 그지? 시간을 나타내주는 till과 until이나 이런 것들이 오고 뒤에 동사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단 말이야. 그래서 will을 쓰면 안 되는 거라. 이것이 너무 늦을 때까지 이 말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현재를 이용해서 미래를 나타내주는 is가 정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decline인데 이 decline 이게 원래 뜻이 뭐지? 감소하다, 줄어들다야. 그러면 너의 능력이야. 자, 땀을 흘리는 너의 능력, 이게 주어 이거, 그지? 그러면 능력이 떨어지다, 감소한다. 이 decline은 수동을 쓰지 않습니다. 감소하다, 줄다, 줄어들다. 이건 자동사만 써. 됐지? 그래서 이 been이 들어가는 수동태는 쓸 수가 없는 동사야. 이런 게 시험 문제 또 어렵잖아. 그지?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고, 그 다음 431번으로 가면, 자, 여기서 틀린 거는 진짜 이제 이런 게 또 눈에 안 보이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부정사에다가 밑줄 쳤잖아. 혹시나 시험 칠 때 부정사에 밑줄 쳤다. 무조건 첫 번째 동사를 찾아야 됩니다. 만약에 첫 번째 동사가 없지? 그러면 이 to 있는 이 be가 동사가 돼야 돼. 근데 지금처럼 올라가 봐. 쭉 가보면 the law 얘가 주어란 말이야. made, 자, 얘가 동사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동사가 하나 있을 때는 factory leave 이게 목적어 첫 번째.
그 다음 얘가 형용사가 왔으니까 목적격 보어 하나 and가 붙었다. 그 다음에 목적어 두 번째 이렇게 온 거라. 그리고 나서 목적격 보어가 와야 되는데 이 made가 사역동사라. 이게 굉장히 멀어져 있는 거지. 원래 중학교 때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바로 동사 원형, 이거는 우리가 중학교 때 너무나 잘하는 거잖아. 이렇게 고등부에서는 출제를 잘 안 한다는 거지. 그럼 사역동사 쓰고 났을 때는 지금처럼 굉장히 떨어져 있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를 갖다 놓고, 자, 이 to를 없애고 동사 원형을 쓰라. 이거를 학생들이 아는지 묻는 거잖아. 그지? 아니면 아예 to be 이거를 날려버려. 왜냐? 여기가 형용사로 왔으니까 이것도 형용사를 써서 그냥 목적격 보어로 쓰자. 됐지? 자, 요렇게 해서 5번을 정답으로 하고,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요 단어가 중요하다. 상상하다, imagine. 항상 imagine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택합니다. 그래서 ing가 반드시 붙어야 돼. 2번 같은 경우에는 at that time은 바로 그때라는 표현인데 it was that 연결하면 요거 무슨 구문? 강조 구문이지. 생략해도 이상 없지? 부사구다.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동사 아이가, 그지? 그럼 주어 찾아야 돼. 자, in factory 잘라내고 light. 당연히 주어겠죠. 동사. 4번 같은 경우에는 because가 접속사 아이가, 그지? 자, because 다음에 항상 명사 뒤에 대명사 동사 이래 안 오나? 그럼 이렇게 될 거 아이가? 그들이 사용한 기계들. broke down 이거 자동사다. 고장나다. break down. break down은 고장난다는 뜻이야. 목적어 필요 없다. 그냥 고장나다야. 따라서 이것도 이렇게 목적 없는 상태니까 이상 없죠. 자, 정답은 5번이 정답이다.